빅민타임! 당신은 탈모빔에 맞았습니다. 지금 당장 자라나라 머리머리를 외치지 않으면 머리숱이 매일매일 빠지게 될 것입니다. 자라나라 머리머리, 자라나라 머리머리, 자라나라 머리머리. 여러분, 충격 고백할 것이 하나 있습니다. 저는요, 사실 탈모예요. 그래요. 사실 제 머리는요, 이 정도는 아니야. 이 정도까지는 아니야. 저 사실 M자 탈모예요. 태어났을 때부터 머리가 M자 탈모였어. 여기 보면은 이거 봐봐. 이 끄트머리가 이렇게 돼 있지. 사실 옛날에 별로 신경 안 썼거든요. 아, 그냥 머리 모양이 이렇게 M자로 돼 있는 건가 보다. 머리가 빠지진 않으니까 탈모는 아니겠지. 근데 할아버지가 대머리더라. 아, 그래도 뭐 이대에 걸쳐서 탈모가 온다 이런 거 다 미신이라고 마인드 컨트롤 하면서 살아왔는데, 하, 오늘 자고 일어났는데 진이가 내 옆에서 잤는지 진이 털뭉치가 막 잔뜩 막 뽑혀 있는 거야. 그래서 아, 이게 뭐야 하고 봤더니 검은색이네. 내 거네. 아! 탈모야! 이제는 관리를 해야 돼요. 이게 스트레스 받거나 막 잠 못 자거나 그러면은 이 M자 탈모가 점점점 깊어진대요. 이렇게 더 M자가 되는 거지. 사실 저는요, 어릴 때 베지터라고 불렸어요. 이 M자 머리 때문에. 체육 시간 때였나? 오십 미터 달리기를 하는데 저는 전속력으로 달렸어요. 근데 맞은편에서 바람이 막 불어오더라고요. 당연히 머리가 떴죠. 그러더니 애들이 야, 베지터 초사이어인 됐다.
카카로토.
<laughs> 여튼 그래서 부랴부랴 내 탈모 상품을 사왔거든요. 이름하여 고체 샴푸. 샴푸는 원래 짜서 막 그 액체로 쓰잖아. 근데 샴푸를 고체로 만들었대. 왜? 액체가 더 편하지 않나? 그래서 사온 게 바로 이가. 진짜 비누 같은데 샴푸래. 사실 효과가 있는지 전혀 모르겠어. 어, 하지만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한번 해보죠. 일단 한번 비교해보자. 자, before. 그리고 애프터. 스트레스를 줄이자.